난 문제란 뭐냐? 울어도 심수도 참아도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이 문제. 문제라는 것은 많이 있죠. 크고 작은 문제들. 그러나 내가 힘을 동원시켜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있고, 내가 아무리 어떤 수단 방법을 정동원시킨다 할지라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 이거죠. <clears throat> 권력을 동원시킨다 할지라도, 물질을 동원시킨다 할지라도, 나의 지인들을, 재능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그 동원시킨다 할지라도 해결받을 수가 없는 그런 문제가 있다 이거죠. 그것을 난 문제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한 맹인이 된 그걸 대통령이 할 수 있습니까? 왕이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어? 그 어떤 의사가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누구도 할 수가 없죠. 이 문제를 해결받는 비결이 뭐냐? 우리는 이 맹인만이 아니라 세상을 살다 보면 난 문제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절망하고 좌절 속에서 우리는 흐느끼면서 어이할까 하면서 통곡할 수밖에 없고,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이 슬픔, 절망, 좌절이, 두려움이 밀려오는 이때 반드시 이 문제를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다, 해결받을 수 있다. 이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수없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내용, 그 그때여 그 모든 내용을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이 나면서부터 맹인된 소경 그 맹인 바디매오가 있어요. 디매오의 아들인 바디매오라 이렇게 성경은 가르치고 있죠. 이 사람이 그 눈을 떴어요. 눈을 뜬데 어떻게 뜨느냐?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한마디로 말한다면 믿음으로 뜨게 된 거죠. 오늘 오십이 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했죠. 한마디로 말해서 어, 믿음이죠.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구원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이 죽음에서 건져냄, 건져냄, 죽음에서 건져냄이에요. 살면서도 사는 것 같지 않은, 정말 죽지 못해서 사는 이런 맹인. 한 푼 주세요, 한 푼 주세요. 그래도 음식은 들어가야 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푼 달라고 하면서 동정을 유발시켜서 동정 어린 사람, 동정으로 정말 보는 사람은 그래도 도와준대. 그렇지 않고 민심이 흉흉하고 완악한 시대에서는 한 귀로 두고 흘려버리고 그냥 무관심하고 그러면 그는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죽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서 구원받은 것은 뭐냐? 우리 생활 속에 구원받은 거, 질병에서 구원, 가난에서 구원, 사경에 헤매서 완전히 길을 알지 못하여서 이제는 이리밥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꼼짝없이 이리밥이 된다. 거기에서 살게 되면 구원이라고 하죠. 우리는 대부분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예수 믿다 보면 구원받았냐고 그러면 이건 영적인 구원을 말하고 있는 거죠. 영혼이, 내 영혼이 구원받았느냐, 당신의 영혼이 구원받았느냐 이거죠. 이건 영혼 구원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혼 구원은 우리가 믿는 사람은 이제는 받았으면 더 논할 것이 없죠. 감사하고 찬송할 뿐이고 또 하나님께 그 영광 찬송을 돌리면서 내가 해야 할 사명을 감당한 거죠. 예수님 믿는 사람도 이 땅에서 위협을 받고 삶 속에서 참으로 여러 가지 환경을 접하게 될 때 절망 좌절 속에 빠져들지 않습니까? 죽을 위기, 바울이 말했어요. 내가 어, 수없이 죽을 위험을 당하고도 이렇게 견뎌냈다. 그런 고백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바울 같은 사람도 그런 위험을 당하고 있는데 여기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죠. 이것은 삶의 구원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의 삶의 구원을 많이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차피 마귀가 있는 한 이 땅에서 아무 문제 있지 않냐고 평강 평강 행복만 있기를 사모하고 있지만은 우리는 그렇게 사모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기 때문이요. 또 하나님의 자녀일지라도 여기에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만나서 항상 주님의 도움을 받고 구원의 역사가 삶 속에서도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느냐? 이미 말씀드렸어요. 결론적으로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이 믿음에 대한 과정이 어떤 과정이 있느냐? 믿음이라고 하는 한 단어가 결론적으로 믿음을 통해서 바디매오가 눈을 뜨게 되었던 놀라운 역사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에 감동되어지는 믿음이 되었느냐, 이 내용을 본문 안에서 비추려고 합니다. 첫째는 그 믿음에 대한 과정이 예수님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나오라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관심을 가지라. 관심이에요. 오늘 사십육 절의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이 그들이 누굽니까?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들이 이제 예수님이 여리고에 가니까 거리에 간다 이거죠. 그래서 사람이 한두 사람만 가더라도 또 맹인들이 앞을 보지 못하지만은 청각이 발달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뭔 소리야? 예수란 소리를 들어요. 많은 소리를 들었지만은 정말로 나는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갈 수도 없고, 참 그분이 계셨으면 내가 그분을 만났으면 그런 마음에 동경해 왔는데 자기 동네에 오신다는 말을 그 많은 무리의 군중 소리에 의해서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함께 여리고에 나가실 때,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 나가실 때, 이제 여리고에 들어왔으니까 이제 지나가잖아요. 그때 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었어요. 이때 사십칠 절에 보세요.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나오죠. 듣고. 그래서 하나님은 사모하는 자에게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걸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거죠. 누구든지 관심을 갖지 않으면 아무것도 될 수 없어요. 이게 첫 단추예요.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공부를 하는 학생들에게 공부를 잘한 것도 첫 단추가 관심이에요. 나 공부 잘 해보겠어. 관심이 없으면 두 번째, 세 번째도 이룰 수가 없어요. 돈을 버는 사람도 나 돈 벌어야겠어. 그렇게 해서는 어떻게 하면 돈 벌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모든 것이 시작이 됩니다. 이 관심이 없으면 어떤 무엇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믿음에 관한 것도 관심이 없이는 될 수가 없어요. 우리 관심 갖기를 바랍니다. 여기에서 예수시란 말을 듣고 다른 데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관심. 왜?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주가 되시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예수님 바라보면서 예수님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예수님의 모든 뜻은 무슨 뜻이고 예수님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고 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관심이 이제 과거 사람은 모두 사람들이 찾아가고 어디 있지, 어디에서 오늘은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지 하며 찾아갔지만은 이제는 보좌 우편에 계셔서 우리가 아무리 날고 뛰더라도 보좌 우편에 올라갈 수가 없어요. 대신 예수님이 작품을 만들어 놓고 내, 네가 나를 만나고 싶냐, 그러면 내가 내 영을 통해서 만나주마 하면서 항상 우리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 이곳이 교회입니다. 그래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 보면 바로 교회는 그의 몸이니 이렇게 나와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예수님의 몸이다 이거죠. 그래 교회에 관심을 갖는 사람, 믿음이 그에게 그 큰 믿음으로 나가는 첫 단추, 첫 발걸음이라는 걸 믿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이 충만할 때 내 생각과 관심과 믿음이 떨어져서 믿음이 곤두박질돼서 다운되어지는 과정을 보세요. 가장 먼저 뭐가 나타나는지 아세요? 교회에 대한 관심이 점점 떨어지면서 나중에는 관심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내가 정말 관심을, 교회에 대한 관심을 그렇게 가졌는데 점점 식어지고 있다는 것은 내가 믿음이 떨어지고 있구나, 이것을 알아야만 됩니다. 교회에 대한 관심은 여러분 거기에 믿음과 비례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이 바디매오 소경은, 맹인은 예수시란 말을 듣고 관심을 가졌어요. 두 번째, 이 믿음에 대한 과정 두 번째는 기도하는 겁니다. 사십칠 절 말씀 보세요. 사십칠 절 하반절에요. 그 나선 예수 말을 듣고 관심을 갖고 이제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게 기도죠. 기도. 그래서 관심을 갖고 이제는 기도를 해야 된다. 아무리 관심을 갖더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의 과정 속에서 중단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싹이 나려고 하다가 끝나버린 거예요. 싹을 틔워서 올라오는데 이제 죽어버리면 열매를 열매하고는 거리가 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날 새벽 기도를 안 한 사람이 새벽에 벌떡 일어나서 어, 이상하다. 나는 눈 떠서 밥을 그 먹기까지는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잠이 오지 않고 그 봤더니 딱 새벽 기도 시작 시간이다 이거죠. 근데 한 번만 그랬으면 이상하게 여길 것도 없는데 계속 일주일 때 계속 그런다 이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인을 알아들어야만 됩니다. 이것은 기도하라고 하는데 기도하라고 깨워주신 거예요. 기도하라고 깨워주시는데 그냥 대수롭게 여기고 그냥 반응이 없고 그러면요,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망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리시고 하지만은 하나님께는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닭울음 소리를 통해서 주의 음성이 생각났다고 했던 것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새벽에 일어나서 그것도 눈 떠보니까 새벽도 시간이 각각 다르잖아요. 근데 새벽 기도하는 시간인데 그때가 무슨 시간이겠습니까? 예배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아, 예배하라고 하는구나, 기도하라구나 하고 이때 기도할 때 두 번째 단계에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그걸 기도하지 않고 나중에 그냥 지나쳐버리면 어떤 일들이 뻥 터져버리고 이런 일을 볼 수 있어요. 그때 기도해야 하는데 후회한다 이거죠. 이렇게 무지한 겁니다, 우리가. 왜? 누구 그 사람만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 내일 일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관심을 가졌으면 이제 기도하라. 바로 예수님을 부르짖고 찾고 그 많은 군중 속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 예, 독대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부르짖고 부르짖고 나사렛 예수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바로 그 길가에서 나사렛 예수시여 예수시란 말을 듣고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고 그 기도를 하고 있는데, 세 번째 믿음의 구원받을 만한 믿음에 대한 과정, 세 번째는 방해꾼들을 돌파라. 방해. 방해거리를 돌파해 나갈 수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여기에서 우리는 그 어떤 사람이냐? 아? 구원받을 만한 믿음의 사람이에요. 오늘 사십팔 절의 말씀 보니까 열심히 부르짖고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이렇게 나오죠. 많은 사람들이 꾸짖어 잠잠하라, 조용히 하라, 저 거지야 막 하면서, 거지된 것만 해도 지금 상처를 입고 그가 정말 죽지 못해서 살고 있는데 자기들만 예수 만나라는 법이 있냐 이거죠. 나도 예수님 좀 만났으면 좋겠다 하면서 나사렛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해달라고 방해할 때 더욱 소리 질러 이렇게 나오죠. 더욱 소리 질러, 열심히 더욱 크게 소리를 질러서 사람들의 그 웅성웅성한 소리보다 더 크게 소리를 질러야 알아들을 것 아니냐 이거죠. 방해하는 사람 있죠. 저 불쌍하다, 우리 저분 예수님께 인도하자, 그게 아니라 여러분 이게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사는 과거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공통점은 그게 뭐냐면 이기주의예요. 나 먼저 해결받아야겠어, 나, 나 하면서 이런 가운데서 이 맹인은 그렇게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 소리를 크게 지르면서 그 기도하지만은 오히려 응원해 주지 아니하고 오히려 방해꾼으로 소리가 들렸다 이거죠. 잠잠하라고 했다 이거죠. 이걸 돌파해 나가야만 됩니다. 야, 민심 흉하다. 정말 치사롭다. 그래, 너희들 잘 만나라. 포기해버렸더라면 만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걸 돌파했다 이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돌파해 나가는 신앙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돌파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죠. 돌파. 방해하는 것을 돌파해서 뚫고 나갈 수 있는 거. 이때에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걸 믿기 바랍니다. 주님이 감동받으시는 믿음의 사람이 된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여기에서 이제 예수님 그렇게 부르짖고 간절히 돌파를 하면서 그 이 돌파를 하고 나가 보니 끝까지 인내하고 나가다 보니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 서서 그를 부르라. 그를 부르라는 거예요. 그때 맹인을 부릅니다. 사람들이. 야, 너 안심하고 빨리 저분이 가라. 예수님께 나가라. 예수님께 눈도 보이지 않지만은 막 비쩍비쩍하면서 막 뛰쳐갔어요. 이때 그 예의를 그래도 차려야지 하면서 두더지 같은 겉옷을 던져버리고 이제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게 사십구 절 오십 절에 나오죠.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더 머물러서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행위를 부르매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 그가 너를 부르신 다음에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님께서 나왔습니다. 예수를 만났습니다. 이때 예수님 말씀하시죠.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에 대한 질문을 우리가 대답해야 해요. 예수님께서 질문하실 때 고백을 해야 된다 이거죠. 뭔 질문했습니까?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우리 주님은 질문이 한결같이 똑같은 것이 아니에요. 각자의 처지, 처지의 입장에서 다 다르게 말하는데 어려운 질문도 아니에요. 내게 직면한 것을 그 물어보신 거죠. 몰라서 그렇습니까? 지금 몰라서 이런 질문을 하시냐 이거죠. 사람은요, 아는 것도 질문할 때가 많잖아요. 어? 아는 것도. 사랑한 줄 알면서 다 사랑하냐고 물어보잖아요. 알면서 그러냐고. 그렇지만은 그거에 바로 이 고백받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주님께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잖아요. 주님 몰라요? 알죠. 마찬가지예요. 어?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물어봤을 때 그는 선생님 다 아시잖아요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답변해 주는 거예요. 답변. 선생님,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내가 무슨 소원이 있겠어요? 막 부연 설명하지 않았어요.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려운 질문하지 않습니다. 질문할 때 몰라서 물어보시네 하지 마시고 있는 대로 대답하세요. 있는 대로 내가 이렇게 죽게 되었나이다. 나를 치료하여 주세요. 나의 처지를 변하신 주님께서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사오니 나에게 평안을 주세요. 가지가지 각자의 처지 입장에서 고백을 하세요. 이때 그 말씀을 들으시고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느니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기서 느닷없이 믿음이 나오죠. 어? 네 소원대로 가라. 그랬더니 눈이 떨어졌더라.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기에서 믿음이 나오죠. 그래서 이 바디매오 소경이 눈을 뜨게 된 것은 뭘로 뜨느냐? 난 문제를 해결받는 법이 뭐냐? 한마디로 말해서 결론적으로 믿음이다. 근데 믿음은 어떤 절차를 통해서 주님이 구원할 만한 믿음이 되느냐, 난 문제를 해결할 만한 믿음이 되느냐, 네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주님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이면서 나오라. 그 다음에 기도하라. 세 번째는 기도하려고 그렇게 힘쓰지만은 응원해주고 격려해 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방해하는 자들. 그러지만 그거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돌파하라. 그리고 주님이 질문할 때 대답하라. 이게 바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의 절차입니다. 오늘 이 말씀 잊지 마시고 기도하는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